검찰청 폐지가 공식화되면서 검찰 내부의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검사장은 검찰 지휘부가 책임을 지라라고 하면서 지금 차호동 부장검사가 사표를 쓴 것이 문제가 아니고 지휘부가 말하자면 차장 검사를 포함해서 지금 총장 권한대행까지 모두가 책임을 지라 이렇게 이야기했고, 또 사표를 쓰는 검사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검찰이 이 조직을 없앤다고 하니까, 검찰 조직을 없앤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뒤늦게 발동이 걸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검찰 지휘부는 바짝 엎드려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검찰총장 권한대행 대행은 구성원들에게 메일을 보내서 참담한 심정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참담한 것은 이걸 쳐다보고 있는 국민들입니다. 자, 검찰이라는 조직이 이렇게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고 공중분해가 되더라도 검찰 내부에서 지휘부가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 그 많은 검사 한 이천 명이 넘고 수사관만 하더라도